어, 프레디 노래, 프레디, 프레디 피자 가게 노래 쓰리, 쓰리 노래를 다운받아 볼 건데요. 음, 일단은 여기 들어가시고요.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이게 있어요. 그럼 이걸 설치를 하세요. 이제 이걸 설치하면은 이 프레디 저게 설치가 돼요. 쓰리 노래. 예, 일단 쓰리 노래가 설치가 돼서 제가 지금 키고 있는 이 노래가 비디오나 그런 데에서 나와요. 그리고 이제 투 노래를 들어볼 건데요. 비, 이제 뮤직을 들어가서 이제 저기 투 노래. 이건 유튜브에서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다운받는 이건 다운받는 방법이 이 노래 내용이 뭐냐면 이 아들과 엄마가 있어요. 근데 그 아들과 엄마가 같이 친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프레, 그 엄마가 프레디를 만난 건가? 그래가지고 그 피에르 같은 걔를 걔로 걔로 변, 변했어요. 그런 내용이에요. 일단 프레디 피자 가게 쓰리 아, 투 노래 다운이라고 치시고요. 이제 블로그를 들어가서요. 이제 이건가? 음, 이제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시고요. 네, 여기 들어가시고요. 아이씨, 왜 와이파이가 안 떠? 왜 와이파이가 안 떠? 됐네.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다 보면 이것도 있어요. 이제 이걸 다운을, 다운을 받으셔서 이제 가만히 있으면 이 투 노래가 다운을 받아지는데요. 예. 지금까지 마인, 마인이었습니다. 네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삼 편을 더 올릴 거예요. 네, 게임을요. 프레디 게임. 네, 그거 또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오늘은, 오늘은 이거 하고 이따가 또 이, 이거 올릴 건데, 빨리 전 하루에 한 그 다섯 번 정도는 올려요. 그래서 많이, 많이 보신 사람들은 아주 고마워요. 네, 그러면 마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인이었습니다. 끝!